해찬 나와.
네. 네, 형.
팔굽혀펴기 열다섯 개만 해봐.
에프엠으로.
오.
아, 잠깐만요.
이게 연필 안에 들어있는 거, 이거는 뭐예요? 해찬 고마워.
아이고. 그 형, 제가 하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그럼 삼 분 안에 다 드셔야 할 것 같아요.
아우 귀여워 동혁이. 아우 귀여워. 아우 귀여워.
삼십 초 남았대요. 지성 씨 내일 한국 가면은 뭐 안 하실 거예요?
해찬이 안 때릴 거예요. 그리고 형, 왜 이렇게 피부가 하얗지 근데?
자. <laughs> 지성이 오늘 눈 크게 떴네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어, 지성이 목베개가 상당히 귀여워요.
이거 주웠어 길 가다가. 네, 해찬이 형이 사준 거예요.
그죠?
네, 싼 거 같아요.
사실 한 개 사면은 다른 한 개 더 살 때 반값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먼저 산 거죠.
아니, 그렇지. 아, 대충 하는 모습이라고 했는데 그런 모습인가요?
잠시만요.
아, 네.
저는 절대 대충 하지 않습니다. 누가, 누가 만들어낸 거야 이 얘기.
아, 그럼요. 지성이 진짜 지성이 진짜 열심히 해.
형이 그런 말이에요.
야, 나는 나는 미쳤어.
미쳤어?
어, 아, 우리 둘 다 열심히 하는 컨셉으로 가자고.
어, 그러니까.
하나, 하나, 둘, 셋.
나 나 하나? 어, 사진 좀 볼래?
Listen으로 보세요.
아, 왜? Listen 듣는 거잖아요.
Listen으로 보세요.
듣는 거잖아요.
Listen으로 보세요. 형한테 뽀뽀해주는 거. 응, 잘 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거 안 이거 안 돼.
아니, 야, 그거는
왜 안 돼? 왜 안 돼?
아니 그 족구 뒤에 선 있어.
왜 안 돼요?
아니 아니. 참아. 어, 너가 참아.
심판 다시 할까요?
아웃.
형.
그래서 우리 지금 십이 대 십일.
우리 하나만 이기면 돼.
어, 하나만 이기면 돼.
뭐야 뭐야 뭐야.
여기 나갔어.
십이 대 십일.
너 오늘 각오해.
지성이 들어온대.
안 들어가는구나.
아, 빨리 와! 박지성.
아, 싫어.
자,
진짜 막 각오 단단히 하고 들어와라.
올라가서 과자나 뜯어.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인디아빵. 나, 나 그냥 안 말할게요.
아니야. 너가 삼십 일을 해줄 수도 있잖아.
진짜?
와, 이거 진짜 지성이.
어. 형은 너를 믿어. 해줘, 해줘.
진짜? 삼십.
그 다음. 아니, 너 말할 때까지 기다릴 거야.
저는 진짜 딱 이 센티미터만 더 커서 해찬이 형을 딱 사십오 도로 내려볼 수 있는 그때까지.
아, 지금 몇 도예요?
삼십구 도.
아, 내가 내가 지금 그렇게 내려보고 있거든.
좀 더 내려봐야 되는구나.
아, 진짜?
그래서
무엇보다 난 너네들이랑 와서 제일 좋아. 사랑한다.
그쪽 말이 안 들리긴 하는데.
안 들린대.
아, 쟤한테 한 얘기 아니니까.
좀 웃기게 말고 나 좀 제대로 저- 그려볼게.
자, 제대로 하면 웃길 거야, 지성아. 진짜 걱정하지 마.
나 옛날에 초등학교 때 미술 상 받은 거 말, 내가 말했었나?
아무도 지원 안 해서 그래.
아, 그치.
혹시 우리 막내 지성이는 이게 형들이랑 준비하면서 혹시 힘들었던 점이나?
아, 힘들어도
아니, 당연히 없겠지만 아니, 있을 리가 없겠지만 혹시 불만 같은 게 있으면 얘기해봐.
우리가 힘들어.
있으면 얘기해봐.
아니, 그때는 솔직히 다 약간 다 좋아, 아니 형들 다, 다 잘해줬는데 또 이제 호텔에서
음.
좋아, 좋아, 좋아. 쭉 좋아.
호텔에서 우리 놀 때 같이 놀 때 해찬이 형이
많이 괴롭혔죠.
진짜
보자지, 보자지. 많이 괴롭혔죠.
아니, 저는 지성이 괴롭힐 때 너무 좋아요.
저게 문제.
막 껴안고 막 꼬집고 막 깨물고 막, 아, 이게 너무, 어,
깨물어?
진짜 아파요.
저한테 진짜 친동생만큼이나 솔직히 정말 아끼는 동생인데 그렇게 샤워할 때 거의
아! 맨날!
지성이도 넓어졌어.
어, 여기 뭐가 들어있는데?
형이 많이 사랑해. 아, 징글벨 징글벨 어, 진짜 진짜. 자, 일단 지성이 보류.
아, 잠깐 보류 보류. 했잖아.
아, 일단 보류.
보류. 오, 육, 칠, 팔, 칠, 팔, 징글.
야야야, 제대로 해, 제대로 해, 제대로 해.
할 수 없어.
열심히 해도.
어, 어, 귀여워. 철로 통과.
왜? 불만이야?
지성이가 저 여기 더블 침대에서 자.
오케이.
넓은 데서 자게 해줄게.
좋은데?
철로랑 지성이가 이 층 침대 써. 어. 침대.
근데 누가 위고 누가 아래야 이거 중요해.
근데 나 이거
어, 조용히 하고.
태현이 왜 갖고 와?
근데 지성이 언제 어디서든 사인을 할지 모른다. 아. 그런 느낌인 거죠.
연예인.
연예인 자기.
어때요?
아, 안 돼. 아, 진짜 나 진짜 잠깐만. 아, 너무 없어 보여.
없어 보인다뇨. 지금 굉장히 잘 꾸몄어요. 있어 보여요.
아, 네. 그게
어때, 지성이 살짝 겁만 줘볼까? 지성이 살짝 겁만, 겁만 줘볼까? 그냥 겁만.
아니
가자 지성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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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감기 걸린다. 아, 오바야 하지 마.
야, 다리 들어, 다리 들어.
아니, 진짜 하지 마. 아, 오바야 이거 진짜 오바야.
사실 이 사진도 없던 거였어.
그치. 아, 어쩐지.
겁만 줘, 겁만 줘.
아.
To 이해찬.
어, 이해찬.
점점점점 형. 점점점점. 이게 생일 축하 편지인지 돌직구인지 모르겠어요.
아, 읽어봐야 돼. 읽어봐야 돼.
첫 번째가 초심 좀 찾아.
야자타임 아니?
맞는 말 했네.
나한테 나한테 엄청 잘해줬잖아.
감동 감동 감동.
그래도 괜찮아. 형이 날 놀려도, 형이 날 툭 쳐도, 형이 억지를 부려도, 형이 게임을 못해도 괜찮아.
이거 약간
왜냐하면 점점점 형은 점점점 풀선이잖아. 생축크.
제가 읽을게요. 해찬이 세대 진심으로 때리기.
좋아, 이거다.
그래, 넌 할 수 있어.
아이.
아, 아, 개베스코나.
오케이.
아, 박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착해?
뭐야, 왜, 왜, 왜?
왜 이렇게 착해?
아, 뭐야, 뭐야.
방금 지나간 멤버에게 내가 많이 한 표정은?
뭐야, 저 사람은? 뭐야?
아니, 아니, 진짜. 아니, 갈수록 안 좋아지는데?
심각하네.
오케이, 오케이. 잠깐, 잠깐. 아니, 형, 섹시 때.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제발 어, 지금보다 조금 더 철이 들기를.
일곱 명 멤버 중에서 그렇게 낮은 목소리로 노래를 할 수 있는 거는 지성이밖에 없어가지고 큰 메리트예요.
그다음에 최근에 제가 해찬이 형하고 그 노래 연습을 했었었는데, 그러니까 그냥 해찬이 형이 저한테 무료 수업을 해줬었죠. 근데 보면 그냥 어, 그 수업을 들으면서 해찬이 형이 막 개구지게 장난을 쳐도 뭐 막 내가 하고 있는 거를 막 망가뜨리고 그런 사람이어도 그런 일에 대한 거는 되게 뭔가 뚜렷하고 확신이, 확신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저한테 많이 알려주고, 아 뭔가 연습생 때 얻을 수 있었던 그 갈망? 약간 그런 거를 참 최근에 진짜 오랜만에 느껴봐서 너무 고맙더라고요. 사실 오기 전에 이제 저 앞에 해찬이 형이었는데 해찬이 형이 이제 끝나고 숙소에 오자마자 저를 조금 약간 알려줬거든요. 그거를 이제 계속 한 십 분 정도 강의를 딱 받으면서 아, 좀 느낌 찾아가지고 왔는데 해찬이 형 때문에 그래도 조금 수월한 녹음이었고.
지성이 새끼야.
와, 어. 나도 안 했으니까 관심 갖지 마.
아 귀여워. 허세 폭발했다.
너무 어색해서 하는데.
방금 그거 카톡 프로필로 해놔야겠다.
너무 불편해, 너무 불편해서 하다가 와, 이게 안 돼.
아 미쳤다 지성아.
너무, 너무 어색하다 좀.
아 미쳤다. 아, 진짜. 아 막내 바보 됐네. 지성이!
우리
나 찍어야지. 나 지성이 직캠 찍을 거야.
어, 막 그렇게만 움직이면 돼. 왜 이래?
멋있어요. 사랑해요 지성씨. 지성씨 너무 멋있어요. 지성씨, 지성씨, 지성씨 막내 아니야.
해찬이 진짜 좋아. 와, 해찬 너무 잘했어요. 괜찮아? 해찬이한테 말해줘야 돼. 더 오버해. 해찬이 형 원래 이런 제스처 같은 거 되게 뭔가 잘하거든요. 박수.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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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어, 여기 철러 없고 어, 지성이랑 해찬이 사이에 이렇게 들어간다.
아니 그거는
아, 왜 그래? 야, 너무 많잖아.
오늘 날씨가 진짜 약간 풀 선이어가지고 지성이가 또 풀 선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이 풀 선인 날씨에 이렇게 굉장히 신나고 밝은 분위기 노래 이렇게 찍을 수 있어서 좋지만 햇빛 때문에 눈이 안 떠지네요.
하고 싶은 거를 못할 정도로 아프거나 그런 게 너무 아쉬우니까 진짜 다 건강했으면 좋겠어.
음, 난 너가 제일 건강했으면 좋겠어.
나도 <laughs> 제발 안 다치고 했으면 좋겠어.
우선 <clears throat> 나는 이 친구가 어, 나는 이 친구가 좀 겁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좀 아예 진지하게 하는 거야. 진지하게 겁이 너무 근데 겁이 막 벌레 이런 겁이 아니라
후보자 지금 두 명. 응.
빨래.
그냥 좀 뭔가 좀 여러 가지 면에서 좀 겁이 많아서 좀 많은 걸 좀 닫고 살고 있는 것 같아서 좀 더 넓게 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졌으면 좀 많은 일들을 하고 좀 이러면서 좀 경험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이거 퀴즈 있나요?
어, 잠깐만 이따 물어볼게. 그래서 난 옆에 멤버들도 있고 이러니까 좀 많이 좀 많은 걸 좀 많이 하려고 했으면 좋겠어. 응.
많이 챙겨줄게, 지성아.
자, 어, 지성아. 지성아.
<laughs>
You and I 나의 바다 포근한 품 I will dive into you.